예.
어, 어디 차 저쪽인가? 오늘 또 우리 한만인 선생이 잘 또 분위기를 잡아주고, 예?
<laughs>
좋은 말씀 해줘가지고 즐겁게 잘 마친 것 같습니다.
이틀 동안, 이틀 동안, 이틀 동안 수백 점의 작품을 어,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축구 선수들이 뭐 저 정읍에서도 오고 뭐 강원도 동해에서도 오고 안성에도 오고, 어쨌든 선생님 이번에 그 아란 축구대회에 막대한 공로가 대단하신 몇, 몇 점이나 뭐 세보지도 않았죠.
예, 예. 우리, 예, 예. 걔네들이, 걔네들이, 글쎄 안 세번, 걔네들이 커서 큰 대스타가 국가적으로 되면은 걔네들도 큰 도움, 추억이 많이 될 거예요.
장수는 있을 텐데. 예.
예?
<laughs>
예, 그러라고 뭐, 아마 희망을 걸어야지, 후손들한테.
아이고, 그 체력적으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.
하여튼, 예. 하여튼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예. 예.
고맙습니다.
가서 좀 푹 쉬세요.
아이고, 지금 한 두 시간 이상 가셔야 되잖아요.
예. 예, 예. 갈게요. 예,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